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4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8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삼홍입니다. 삼홍 3촉이고요. 변이 아담하니 아주 좋고요. 삼홍 홍화 색감 화형 아주 좋은 삼홍이고요. 잎에는 소반무늬가 화려하게 들어 올라오는 삼홍입니다. 모쪽에도 지금 소반무늬 약하지만 남아있고요. 신화에는 소반무늬 화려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삼홍 세촉입니다. 홍화 삼홍. 이번에는 녹호 계열입니다. 가운데로 녹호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신화에도 무늬 잘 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면 산반 녹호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녹호 계열은 지금 색감은 이러지만 금계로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녹호 계열이고요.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녹호 두 촉. 3번에도 중투인데 녹호 계열 중투입니다. 아주 짤막한 변에 녹호성이 강하죠. 이렇게 짤막한 변에 육질 단단한 녹호 계열 중투입니다. 3번에 세 촉이고요. 4번에는 서반입니다. 서반, 소호반 같은 서반이죠. 이렇게 진청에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한쪽에 원래 두 촉인데 잘린 것 같습니다. 잘려진 것 같고요. 한쪽에 한 입장 벌브 튼튼하게 달려 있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소호반 아주 기부서부터 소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서반, 서호반 같은 서반입니다. 이렇게 변이 아주 좋고요. 진청에 서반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4번에 서반 한쪽에 한 입장 벌브도 있고요. 5번에는 서반 중투입니다. 전진촉이고요. 전진촉 한촉 서반 중투. 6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산반 소심. 아주 전면 산반화로 화형도 좋고 색감 전면 산반으로 아주 잘 들어있는 산반 소심. 아주 명품 중에 명품이죠. 무명 산반 소심입니다. 세 촉이고요. 산반이 살짝 들어있죠. 떡잎에. 산반은 왔다갔다 하니까 산반 소심 세 촉입니다. 7번에는 자봉입니다. 자화색설 자봉. 신화가 정말 멋지게 잘 올라왔습니다. 아주 광역으로 서로 이렇게 멋지게 올라와 있네요. 자화색설 자봉. 아주 명품 중에 명품이죠. 자화색설. 세 촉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입변이라 해도 될 만큼 후육질의 세촉 자봉이고요. 8번에는 중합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아주 멋진 중합중투. 압성으로 아주 잘 들어있죠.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지금 옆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8번에 중합중투, 변이 좋은 중합중투 한쪽에 신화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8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1번부터 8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에 삼홍입니다. 멋진 종자 삼홍이고요. 세 촉입니다. 소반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1번에 삼홍 세촉 15에서 6, 0.7, 26만원입니다. 이번에는 녹호 계열입니다. 금계로 갈 수 있는 녹호 계열이고요. 녹호무늬 안으로 잘 들어있죠. 극황의 녹호로 갈 수 있는 종자입니다. 이렇게 전면 신화에는 전면 산반 녹호로 잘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 신화 포함 두 축입니다. 금계는 아직 아니지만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2번에 산반 녹호 두 축이고요. 17에서 6, 0.7입니다. 10만원이고요. 2번에 10만원. 3번도 녹호로 갈 수 있는 녹호성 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에 육질 단단한 녹호성 중투고요. 세 축입니다. 10에서 0.5, 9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중투. 이 중투는 이렇게 중간에 녹호성도 보이고 있죠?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세 축이고요. 이렇게 세 축. 4번에는 소호반 같은 서반입니다. 엽에서도 최고고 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소호반 같은 서반이고요. 기부 쪽에도 또 무늬가 또 있는 것 같으네요. 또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요. 기부 쪽에 이렇게 보이시죠? 또 올라오는 것 같죠? 기부 쪽에 또 무늬가 올라오면 소반이고요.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4번에 서반 한 촉에 한 입장 21에서 0.8 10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서반. 5번에는 산반 중투입니다. 서반 중투. 서반 중투.
한촉이고요. 전진 쪽 한촉입니다. 5번에 서반중투 한촉이고요. 7에서 0.6 10만원입니다. 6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멋진 종자 산반 소심. 화형과 색감 아주 좋고요. 전면 산반화로 화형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더군다나 소심까지. 산반 소심 3쪽에 14에 8, 0.6, 12만원입니다. 산반 소심, 이렇게 산반 무늬가 저 기부 쪽에 떡잎에 이렇게 무늬 들어있죠. 산반이 올라올 때는 엄청 예쁘게도 올라오고요. 산반 이렇게 보이시죠? 산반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산반 이제 꽃 보시고요. 세 촉입니다. 산반 소심 세 쪽에 12만원. 7번에는 자봉입니다. 자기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이지만 신화가 정말 멋지게 올라왔고요. 서성으로 자화색설 자봉 세 촉이고요. 12에서 8, 0.8, 10만원입니다. 8번에는 중합 중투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줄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조금 컸네요. 이렇게 중투 8번에 중투 한쪽에 신화 있고요. 16에서 0.8, 8만원입니다. 이렇게 8종 보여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8번까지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에 삼홍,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뿌리 여러 가지 있습니다. 뿌리 최상입니다. 1번에 삼홍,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뿌리 아주 최상으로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1번에 삼홍 26만원이고요. 2번에는 산반 녹호 계열 뿌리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벌브 하나 있고요. 신화 녹호 계열로 신화도 전면 산반 녹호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2번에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산반 녹호, 전면 산반 녹호고요. 2번에 10만원. 3번에도 아주 뿌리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건강하고요. 3번에 산반 녹호 계열 중투 9만원이고요. 세 쪽입니다. 4번에는 소호반 같은 서반이고요. 기부 쪽에 또 무늬가 들어 올라오고 있죠. 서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이건 털다 말았습니다. 뿌리가 너무 좋아서요. 자마도 통통하게 지금 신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최상입니다. 4번에 소호반 같은 서반 10만원이고요. 5번에도 서반 중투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고요. 전진초 뿌리입니다. 5가닥 있네요. 뿌리 최상입니다. 5번에 서반 중투 10만원이고요. 6번에 약간 탄화현상이 있긴 하지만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뿌리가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뿌리가 짧은 뿌리 포함 9개, 뿌리가 9개고요. 자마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 약간 새까만 건 있어도 건강합니다. 단단하니 건강하고요. 산반소심 12만원이고요. 7번에는 자봉, 자화색설 자봉이죠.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자마 이렇게 달려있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자봉 7번에 10만원이고요. 8번에는 뿌리 두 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두 가닥인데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그대로 심어 놓기만 하면 신화 잘 클 것 같습니다.
중합중투죠. 종자 아주 좋습니다. 중합중투 8번에 뿌리 두 가닥 있고요. 8번 하나만 뿌리가 조금 두 가닥이고 다 좋습니다. 8번에 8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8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산채이야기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